사람은 더 선해질수록 자기 안에 잔존하는 악을 점점 더 명확히 깨닫지만 더 악해질수록 자신의 악을 점점 더 인식하지 못한다. 철저히 악한 사람은 자신이 괜찮은 줄로 생각한다. 사실 이것은 상식이다. 수면에 대한 이해는 잠자는 중이 아니라 깨어있을 때 생겨난다. 계산에 대한 착오는 머리가 제대로 돌아갈 때 보이는 법이지 실수하는 중에는 보이지 않는다. 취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는 술에 취해 있을 때가 아니라 맨정신일 때 깨달을 수 있다. 선한 사람은 선도 알고 악도 알지만 악한 사람은 둘 다 모른다.